안녕하세요. 요새 이 게임이 좀 재밌어가지고 이 게임 하고 있습니다. 마이리틀포레스트. 제가 원래 모바일 게임을 안 까는데 제2의 나라랑 이건 깔아봤는데요. 제2의 나라 하다가 말았어요. 시바견이다. 난 생각할수록 얘는 왜 옷을 저렇게 입어? 정말 개방적인 아이구나. 저 목에다가 걸어놓은 거 대체 뭐지? 상압, 상하니? <laughs> 뭘까? 어디서 개 짖는 소리 안 들리게 해라. 한정의상이 만료되었습니다. 한정의상 없는데? 있었나? 있었나 보다. 언제 있었지 근데? 어머, 시간이 됐나 봐요. 아니, 나 지금 3일밖에 안 됐는데? 어? 그러면 얘도 그런 거 아닐까? 갑자기 자전거를 타다가 자전거가 뿅 하고 사라지는 건가? 어, 괜찮아. 솔직히 자전거로 가나 걸어가나 비슷한 거 같아. 너가 아닌가? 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들리는데? 뽑기 하자. 어딨지? 이거 말고, 어딨더라? 뽑기 어디서 하지? 저기요, 뽑기를 어디서 하나요? 이거 아니야? 아하, 저한테 뽑기권이 있으니. 저거 누르면 광고 봐야 되니까 넘겨. 매일매일.
이런 거 다 눌러줘야 돼. 뭐가 계속 떠? 잠깐만, 나 이거 보려고 한 게 아닌데? 그거였나? 이거다. 잉어를 3마리 잡아. 그래, 잉어 3마리. 어, 사라졌어. 아, 진짜 사라졌네. 아니, 나의 자전거가. 할머니 안녕하세요. 이 할미는 늙어서 요리를 안 한 지 오래됐단다. 거짓말하지 마세요, 할머니. 근데 나도 못하는데? 저도 못하는데요. 나한테 시키면 안 되는데. 이건 뭐냐? 코펠, 간장. 갑시다. 잠깐만, 나 잉어, 잉어, 잉어. 잉어 잡으려고 했단 말이야. 시작! 아, 저거 꼭 당기기 버튼 있는 쪽에 눌러야 되는 거야. 불편. 오, 한 번에 잡혔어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요. 아니, 잉어를 잡아야 됩니다. 낮은 확률로 잉어가 잡히구나. 아, 이런. 이게 잉어였으면 좋겠다. 아, 이런. 왠지 잉어 안 잡힐 것 같은데. 한 번에 따딱 했으면 되는데. 한 번만 더 해보자. 야, 자전거도 2인승 해줘라. 나도 태워줘. 딴딴딴딴따란. 가자. 어떡해. 아예 미끼를 쓰면 좀 더 잘 잡히려나 보다. 세경과 대화. 이게 모바일로 되게 잘 뽑은 것 같아. 근데 모바일인데 모바일 같지 않은 모바일이라 해야 되나? 약간 손이 되게 많이 가요. 손 안 가게 하는 방법이 있으려나? <laughs> 역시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
家具だって俺が作ってるのは芸術品だ。
재밌긴 재밌어.
お前の
선물하는 것도 있네. 아니 근데 왜 저분한테 갔지? 땅땅땅 따라당 땅땅땅라당. 요리 또 배워야 돼?
やだ、恥ずかしい。
나 이거 배웠는데. 배우기는 식재를 소모하지 않아요. 아, 내가 안 만들어서. 아, 만드는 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? 과일 빙수가 없는뎁쇼. 여기서 걸리지 말란 말이야. 아니, 저기요. <laughs> 쓰기요? 이사가 물고기가 낫이었던. 아우, 집이 개판이요. 응? 집이 개판일세. 어, 잠깐만, 이게 뭐야? 썩은 나무? 오호. 이건 아니네. 부엌을 쓴 적이 있었나, 내가? 아, 재료가 여기 있구나. 제작. 레시피를 선택해보세요. 수동. 아, 수동은 이렇게 해줘야 되네. 아, 맛있겠다. 아니, 자른 건 거진 8조각 아니었나?
왜 이거 3개밖에 없... 야, 너 자르다가 먹었니? <laughs> 아니, 근데 3개를 넣고 저 정도 양이 나온다니 너무 웃기다. 3개도 아니 3조각이지, 3조각. 얼음이 빙수야. 팥빙수야. 아, 아니, 아니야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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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됐어. 자, 맛있는 과일 빙수입니다. 자, 끝. 드시와요. <laughs> 이거 진짜 데코가 죽이지. 이건 데코가 살렸다. 야, 이거 인스타 감성. 자, 이거 됐으니까 집이 개판이죠. 여긴 더 개판이죠. <laughs> 계단이 계단. 계단 어쩔. 오, 뭐야. 집이 뭐 흉가야. 저거, 아, 다락방인 줄 알았네. 얘도 참 겁이 없어. 열심히 농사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새까맣게 태운 건데 별로 농사일을 하지를 않아. 토마토를 심어볼까? 수확이 바로 되네? 잠깐만, 이 보수는 뭐야? 심기, 브로콜리. 브로콜리 심어볼까? 내가 브로콜리는 싫어하지만. 나가기. 5분이지. 여기 단축이 되나? 좀 빨리 크구나. 잠깐만. 지금 이 상태에서 수확을 해도 된다고? 한번 해보자. 아니, 되는 줄 알았잖아. 그래. 하하하.
요리에 타고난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. 정말요, 선생님? 이제 안심하고 새 레시피를 가르쳐줄 수 있겠어. 하하, 감사합니다. 자, 양배추 롤?
庭いっぱいに花が咲いたら。
자, 아우, 양배추 롤 뭐야? 약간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뭐지? 갑자기 이거 보니까 그 양배추에 쌈 싸먹고 싶다. <laughs> 양배추 쌈. 양배추를 벗겨냅니까? 약간 이거 그 쿠킹마마인가? 그거 생각나는데. 채로, 야. 아니, 근데 이거 넣는 게 뭐죠? 나는 넣는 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? 이거는 양파 같은데. 얜 뭐야? 이거 뭔데? 이거 소금이야 뭐야? 뭐지? <laughs> 뭘 넣는 거야 지금? 야, 이 재료 이름이라도 좀 알려줘. 조물조물. 얜 좀 손이 많이 가네. 뭐지? 고기를 좀 더 넣으면 안 될까? 양배추는 겁나 넓은데. 고기가 너무 조그매요. 고기 좀만 더 넣어. 야, 고기 엄청 조그매.
근데 맛있겠다. 야, 이거 진짜 손 많이 간다. 얘는 좀, 잠깐만, 왜 제대로 안 들어갔어? 완료! 와, 이게 뭔가요? 얘는 뭔가 인스타 감성은 없는데? 근데 저 안에 고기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맛있어 보여. 외관은 별로지만. 코펠식 조리대를 구매를 하라는데, 코펠식 조리대?
よく見て学んでおけ。
아니, 아이템이 부족해. 400몬 코펠식 조리대? 아, 이거. 잉어 3마리 무조건 잡아야 돼? 아, 맞다. 오늘 그 친구랑 영화를 보고 왔거든요. 콰이어트 플레이, 아, 그거 2였는데? 아, 아. 아, 그 영화가 지루해서 하품한 거 아닙니다. 근데 이게 1이랑 2가 있는데 지금 2가 새로 나왔어요. 2가 나와서 보러 갔는데 그닥, 뭐야, 이거 어디까지 온 거야? 너 여기서 해라. 근데 확실히 원 느낌은 안 살더라. 원을 되게 재밌게 봐서 그런가? 어, 잉어 나왔어. 와, 예. 오, 예. 얍. 나이스. 오호, 뭐야, 왜 갑자기 여기서 잘 나와? 아까 내가 자리 선정을 잘못했구나. 물고기의 제왕.
아이고? 이번 달만 영화를 몇 개를 본지 모르겠네. 지금은 2개 봤지. 캐시 트럭인가? 요즘 영화관이 잘 안 돼서 그런지 이벤트를 많이 하더라고요. 아마 그 앱으로 CGV나 아니면 롯데 앱 깔려있는 분들 보면 이벤트 보면은 시간대마다 할인 쿠폰 줄 거예요. 저는 그걸로 낚은 거거든요. 요새 거의 다 할인해. 그래서 캐시트럭도 그렇지? 지금 것도 그렇지? 지금 건 솔직히 안 할 줄 알았는데. 다음에 볼 게 무슨 보디가드였는데. 그리고 또 뭐 하나 더 있었는데. 아무튼 이번 달만 영화를 총 4개를 보게 생겼습니다. 아, 4개를 볼 거예요. 아직 여고괴담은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. 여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여고괴담. 제가 스릴러나 공포물은 되게 잘 본, 그냥 잘 보는 건 아니고 그냥 스릴러는 잘 보는데 공포는 되게 못 보면서 보긴 하거든요. 근데 여고괴담 요즘은 이제 공포물을 못 보겠어. 차라리 고어물을 보지 공포물을 못 보겠어. 거기에 나오시는 배우분은 되게 제가 좋아하는 분인데 하필 여고괴담이라니. <laughs> 자, 이 정도면 됐지? 내 거 낚싯대 이제 다, 내 거도 다 단다. 잠깐만. 3마리 잡았잖아. 수량. 얍.
수령. 아, 출하함에. 오호. 아, 저렇게 해서 또 팔구나. 오케이. 칭호를 선택할 수 있네. 나는 뭐야, 나 이거밖에 안 돼? 헤이, 가자. 출하함에 잉어를 파는 거야. 아, 옷이 있구나. 인벤토리를 볼. <laughs> 잠깐, 잉어 어딨지? 잉어야? 얘 뭐야? 아니요? 큰일 날 뻔. 아, 이거 다 팔아야 되나? 5개만 두자. 이곳 생활이 생각보다 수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엄청난 노력을 들여야 할 곳이 많기 때문이죠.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 저만의 방식대로 이곳에서 많은 추억을 쌓을 테니까요. 낚시는 너무 재밌어요. 그렇군. 생애 첫 가구 제작. 이걸 만들어야 되구나. 안 되네? 안 되네요. 안 되네요. 이건 뭐죠? 상속목판. 넙. 아, 이거 도면이 얼마였냐? 도면에 저게 몇 개가 들어갔지? 아, 먼저 할 수 있는 거. 집 주변에서 할 수 있는 거 뭐야? 기원석 배치? 집에서 기원석 놓을 곳을 찾자.
어? <laughs> 아이템 공간 부족? 왜죠? 나 그렇게 공간이 없나? 잠깐만, 근데 나 뭐가 가방에 많이 있다? 세라복. 야, 이거 무조건 세라복 입으라는 거잖아. <laughs> 아하하하 하하. 어이가 없네. 그래, 세라복. 이거 옷 팔자. 분해를 하고. 이거 집 안에다가 설치해야 되니 설마? 야, 이건 좀 집 안에다가. 이건 뭐야? 행글라이더. 웬 수박이 레어템이라고 해서 뭐야 이거 있는데. 야, 근데 이거 내구도가 딸려. 동물을 깨끗하게 씻길 수 있다. 고펠식. 이거 다 방 안에다가 둬야 돼? 어, 아니구나. 깜짝아. 그래, 여기다 가깝게 그냥 두자. 어, 이거 파랑색인데요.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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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おーい。
오이. 오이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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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야, 이건 좀 아니지 않니? 야, 이건 팔으라는 거지, 이거? 야, 이거 왜 선택이 왜 안 돼? 아니, 서랍장 말고 이 소파. 아니, 아, 이거 안 되네. 아, 세트였어? 어, 그래요. 세트였구나. 내가 몰랐네. 이것도 없애야 될 것 같은데. 야, 이거 못 고치냐? 아, 피아노, 이거 피아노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? 고쳐줬어. 안 되나? 응? 얘는 뭐야? 미용 쿠폰? 안토니 미용실에서 스타일을 바꿀 수 있다. 아, 그렇군요. 아, 먼저 이 기원석. <laughs> 잠깐만. 이 기원석, 이거 안 빠지는 거네? 그래, 밖에서 하는 거구나. 그러면은 어디다 둬야 돼?
팔 수밖에 없을 것 같다. 그렇군. 얜 뭐야? 아, 죄송합니다, 할머니. <laughs> 할머니 편지는 어떻게 어디다 보관 못하나요? 공간이 부족해서요. 뭐야 이거? 아허, 부엌신 세트? 고양이 옷이란. 내가 입으면 안 돼요? 이게 있네. 아, 아이콘 상단에 있네. 동물만. 어. 야, 수납함 뭐야 이거 버려야 되는 거 아니고? 수납함 상태가 저기요? 열기. 야, 이거 <laughs> 거꾸로 된 거였어. 이거 넣어놓자. 할머니 편지도 넣어놓자. 이거 뭐가 있나? 어차피 지금 동물 없으니까 동물원 넣어놔. 다른 건 잠깐.